밖에 없어요.
현우 기분이 좋네.
바이.
현우야, 엄마랑 아빠랑 둘이서 갔다 올게.
아유, 누구요?
<laughs>
어디가 현우야 같이 가. 여기요.
봐봐, 현우 오늘 살 건데 딱 현우가 마음에 드는 거 딱 5가지만 골라줘. 하나, 엄마 주고.
엄마 주세요. 이거 살 거야? 오케이.
5개 골라.
하나 샀어.
하나 골라서 엄마 주세요. 이거
저쪽에서 실버.
보자. 못 찍었어 지금.
아, 이거? 이거? 다섯, 맞아.
어디?
지금 몇 개야?
하나,
다섯?
5개 골랐어? 더 안 골라도 되지 이제? 가자 이제.
여덟, 여섯 개.
6개 고르고 싶어? 한 개만 딱 더 고르게 해줄까? 한 개만 딱 더 골라 그래. 그거 하고 싶어? 그런 것도 그것도 하나 할까? 이런 것도 뭐 얼마나 담으려고 이거 갖고 온 거지. 현우 이것도 요거 이건 아빠가 고른 거. 식탁에 놔두게. 좋아 안 좋아? 좋아? <laughs> 자, 이제 다 샀어요 이제.
요건 별로였지? 나무 있는 거?
엄마 마음에 들어 사지 이제.
자기가 하면 돼, 자기가.
응. 자, 현우야 다 샀어? 현우 샀어 이거? 와, 이렇게 많이 샀어? 와, 보자. 이렇게 많이 샀어? 와, 들고 가자 이제 집으로 출발. 아빠가 들어줄 거야 너. 가자, 들고 오시오.
크리스마스 트리 만드는 날이야? 이거 위험해, 이거는 안 되지. 현우가 하면. 꺼내 봅시다.
내리나.
현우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이거? 현우 좋아하는 거 아니야?
와.
진짜 안 하네?
1, 2, 3. 1, 2, 3.
거야, 현우야? 가볼까? 가볼까?
오.
자, 하나씩 펴볼까? 펴보자.
펴봐, 펴봐, 현우도.
펴보자. 띠용띠용.
띠용띠용.
띠용띠용. 오.
띠용띠용.
띠용띠용.
띠용띠용. 띠용띠용. 띠용띠용.
띠용띠용. 띠용띠용. 띠용띠용.
위에 거, 위에 거, 위에 거. 그치, 그거 해줘.
키 커지.
다? 오, 키 컸네.
키 크다고? 현우 키 작아.
키 많이 컸네.
키 작아.
키 커.
키 작아.
키 커. 여기 내가 다.
다?
여기 내가 다지.
현우 왜 다 키 커서 닿는 거야?
이렇게 올라가요.
우와, 이쁘다.
아, 다, 올라가자, 올라가자. 맞다, 맞다. 키 커, 키 커, 키 커.
키 커.
알았어, 키 커.
키 커.
이렇게 왜 앙상한데?
그러니까 왜 이렇게 앙상해?
내가 이걸
이거 모아야 되는 것 같은데, 퍼지는 게 아니고. 초록색. 현우가 알려줘. 무슨 색이야, 저거? 벌려줘, 현우 찢어져.
벌리는 거.
여기 안 나. 여기 안 나. 내가 오늘 했다. 여기 마야.
뭐야 너?
너 뭐해?
들어줘 현우가 고마워.
내가 했어. 내가
같이 가자. 들고 알았지?
어디?
이거 트리 말 거야. 같이 말자. 아, 근데 기본적으로 150은 1000개는 필요해가지고 1000개를 맞춰서 샀어요.
한.
1000개면 하나에 200개니까 5묶음.
응. 아빠 따라 걸어줘, 봐봐. 이거 아빠 따라, 됐다.
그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뿌이!
뿌이! 하!
하하하하하, 찰칵!
하! 웃어, 하! 뭐, 하! 하! 하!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엄마 뽀뽀, 엄마 뽀뽀.
아이고 이뻐.
하트, 아, 하트 안 와. 하트!
네, 맞아.
하트! 완성! 박수!
근데 도망갔지, 이겼지 우리가. 메롱 도망갔지, 현우 맞지? 메롱. 아빠 빨랐지.